먼저 지난주에 저도 이제 뭐 지금 대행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렇게 매일 듣거든요. 근데 지난주에 바쁘셔가지고. 네, 네.
지난주에. 지난주에 뭐 핫한 이슈가 있어가지고 제가 굉장히 재밌게 들었어요.
예. 아, 예.
남경필 이재명 그 논쟁.
네.
근데 제가 놀란 게 이재명 <laughs> 시장님 우리 바른정당으로 오셔야겠더라고요.
아, 왜요?
아니 남지사가 과거 이재명 시장 입장이고 뭘 좀 퍼주려는 입장이고 이재명 시장은 재정적인 문제를 이유로 들어서 계속 반대하는 <laughs> 딱 <laughs> 구도가 그래서 이재명 시장님 보수로 전향했나?
예. 예. 아. <laughs> 예. 아, 뭐, 스카우트 하신다면. 네. 뭐 제가 권한은 없습니다만.
이재명 시장님 요즘 뭐 핫하죠.
예.
저희들이랑 코드가 맞죠.
핫하기는 하태경 최고위원이시죠. <laughs> 자, 보니까 제가 저 이제 뭐 대행으로서 좀 준비를 한다고 보니까 의원님 페이스북에 마지막 호소라고.
아, 맞습니다.
예, 그 호소를 오늘 인재 등용문 뉴스공장에서 한번.
요즘 고백합니다.
<laughs> 네.
대놓고 구걸 정치하고 있습니다.
아, 후원금이요.
우리가 교섭단체가 무너지면서 후원금이 확 끊기는 이런 상황에서 핫해 핫해 그냥 핫하게 대놓고 후원금 좀 보내주시라고 <laughs> 구걸 정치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예. 네. 예. 예. 판단 잘 해주시고요. 청취자 여러분들. 네. 자, 지금 뭐, 사실 그 의원님 모셨습니다마는 바른정당 얘기를 해야 되는데, 바른정당 <clears throat> 관련해가지고 지금 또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게 통합 얘기 아닙니까?
아, 통합이죠.
예.
예, 예.
근데 제가 보기에, 제가 이제 바른정당 쪽 입장이라고 가정을 하고 생각을 하면, 어떻든 이제 같이 살림을 합치자, 통합을 하자, 이런 파트너잖아요. 근데 파트너가 내부적으로 좀 정리가 잘 되고 순조롭게 스무스하게 와야 되는데 계속 싸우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그런 통합의 파트너 입장에서 보실 때 국민의당 <laughs> 어떻게 보이세요?
그게 장단점이 있는데요.
아, 네네.
너무 조용하게 되면은 또 시너지 효과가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리스크가 있지만 기회도 있는 거죠.
아, 네네.
여기서 감동적으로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되면 훨씬 저는 시너지 효과가 클 것이다.
예. 예.
이 과정이 일단 시끄러워야 돼요.
아, 아.
뭔가 이 흥행이 되려면. 지금 굉장히 시끄럽잖아요.
바닥을 치고 가야 된다. 예.
흥행 요소는 있는데 이제 문제는 이 끝이 어떻게 잘 마무리될 것인가.
네.
아직 영화의 끝이 남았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 지금 제일 중요하죠.
그러면 그 끝을 잘 마무리하는 데 있어서 뭐 국민의당 내부대로 어떤 생각이 있겠지만 바른정당 쪽 내부에서 우리는 이거를 잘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거 있습니까?
명분이죠.
아,
그러니까 이제 국민들로부터 박수를 받는 건데 아무리 시끄럽더라도 그러니까 왜 통합하려고 그러는 거야?
네, 네, 네,
제가 오늘 간명하게 말씀드릴게요.
예, 예.
홍준표 시대를 끝내기 위해서 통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야당이 완전히 병들었어요.
네.
불치병 걸렸어요.
네네.
저 야당은 안 돼요. 제1야당은, 한국당은.
예. 네.
그러면 그래서 정치가 지금 수준 이하로 떨어지고 있고 국민이 피곤하고 나라가 망해가고 있다고요.
네.
이 자유한국당이 아니라 자유망국당이에요.
아, 정말 불리한 진술을.
그러니까 이 당을 없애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네.
지금 우리랑 국민의당이 따로따로 가잖아요.
예. 네네.
지방선거 지나면 없어져요, 이 당.
이당이라 하면 이제 아, 예, 예.
두 개 당이, 바른당과 국민의당이 참패할 거 아니에요.
네.
이 두 당이 각계 약진하면.
아, 그렇게 보시는군요. 네.
그렇죠.
예.
지금 사당 체제 하에서 어떻게 광역 하나 이기겠습니까?
아.
근데 우리가 합치면 우리가 한국당을 지지율에서 앞서갈 것이고 한국당이 끝난다.
네. 네.
그래서 대표 야당이 교체가 된다는 거죠.
예.
그러면은 건강한 정치가
예.
훨씬 우리 통큰 협치할 거예요, 민주당이랑.
예. 그럼 제가 지금 문득 드는 의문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요, 그 김성태 의원 같은 경우에 이제 바른정당에 계시다가 자유한국당으로 들어가셨는데 원내대표가 되셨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순전하게 이거는 이제 그 우리 하 의원님 개인적인 생각으로 아씨 나도 갈 걸 <laughs> 그런 생각을 해보신 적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김성태 대표가 자기가 더 성장하려면 홍준표를 끝장내면 돼요.
네. 예. 네. 아.
지금 거기는 홍준표 당이지 김성태 존재감 제가 볼 때 없어요.
예. 아.
물론 그분은 그 안에 들어가서 정말 잡초처럼 참고 견디면서 인동초 먹고 지금 원내대표 된 거는 평가받을 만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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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국민들 생각에는 저기 홍준표 당이지.
예.
근데 홍준표를 본인이 끝장냈다.
네.
이러면은 평가받는 거죠.
예.
근데 제가 왜 바깥에 있겠습니까?
예.
홍준표 체제를 끝장내기 위해서는 새로운 야당을 만들어서
예.
저기를 국민들로부터 평가해서 소멸시키면 되는 거예요. 그 방법밖에 없어요.
지금 의원님 말씀은, 그러니까 김성태 의원 같은 경우에 그럼 트로이의 목마다 이런 말씀.
그 작전을 만약 펼친다면 김성태 대표는 정말 부활합니다.
아, 네. 예.
예수님처럼.
아.
근데 저 홍준표 체제 하에서 저렇게 홍준표 시키는 대로만 하고 있으면 당장 그 김성태 대표 그랬잖아요.
네.
홍준표 덕장 만들겠다. 덕장은 무슨 덕장, 연탄가스니 뭐니 해가지고 유해랑 똑같은 막장인데. <laughs> 지금 막장 부부 아니에요? 막장 부부.
아, 이 덕장이 그 황태 덕장 같이 이렇게 얼었다 녹았다를 <laughs> 반복하는 그런 덕장 아닐까요?
유해랑 똑같이.
그러니까 김성태 대표 전혀 말빨이 안 산다.
예. 아.
당을 좀 바꿔보려고. 물론 홍준표를 덕장 만드는 것만으로도 김성태 뜰 수 있어요.
네.
근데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지금 당장 무죄 나오니까 <laughs> 다시 덕장인지 독설 독장인지.
둘 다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laughs> 덕장을 만드는 것도 쉽지 않고, 그렇다고 소멸시키는 것도 쉽지 않고, 김성태, 예.
그렇죠. 지금 아무리 한국당 바꾸려고 그래도 홍준표 그대로 쓰면 국민들 머릿속에 똑같아요.
예. 자, 그럼 또 하나 이제 의문이 뭐냐면, 이제 조금 전에 국민들한테서 지지를 받아야 된다는 말씀을 하셨고, 그 방법은 명분이다라고 하셨는데, 솔직하게 드는 생각은 뭐냐면, 명분은 좋기는 한데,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는 피부에 와닿는, 아, 여기는 통합해야 돼. 그래야지 내 삶이 좋아져. 내가 나한테 이득이 돼 하는 그런 게 사실 잘 안 느껴지거든요.
그건 이렇게 보면 됩니다.
네.
우리가 한국당을 대체하는 제1야당이 된다고 쳐봐요.
네.
한국당 그냥 발목만 잡잖아요. 무조건 반대만 하잖아요. 국회 안 돌아가잖아요.
예. 네.
당장 지금 국회 안 돌아가잖아요.
네.
개헌도 안 되잖아요.
예.
우리가 제1야당이 되면 통큰 협치합니다. 무조건 발목 안 잡아요.
예.
협력할 건 협력해요. 개헌해요.
네. 근데 의원님, 그 관련해서 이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피부 와닿는 거 한마디만.
아, 네네.
TV 보면 짜증 덜 날 거예요.
왜요?
홍준표 얼굴 덜 보니까.
<laughs> 아, TV를 사야 되나?
<laughs> 홍준표 대표에서 물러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한국당을 이기면은 지방선거 끝나고는 홍준표 대표 TV에서 얼굴 안 봐도 돼요.
네. 예.
대표에서 물러날 거 아니에요.
그러길 바랍니다라고 말씀드릴 수도 없고 참 입장이 난감하네요.
아니, 홍준표 얼굴 안 보는 것만으로도 국민들 스트레스 훨씬 덜 받을 거예요.
네. <laughs> 자, 근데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제1야당이 되면 통큰 협치를 할 거다. 근데 새누리당에서 바른정당이 탄생해서 나왔는데 지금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으로 이제 뭐 표면적으로는 둘로 갈라져 있잖아요. 도대체 그럼 바른정당이 자유한국당하고 다른 게 뭐가 있냐 지금까지 보여준 게.
아, 그러니까 자유한국당이랑 똑같은 사람 다 넘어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국민 여러분들이 착각하는 게 그동안엔 자유한국당, 바른정당 별 차이 없더라.
알아. 예. 네.
그 자유한국당이랑 똑같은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예, 예.
그 사람들이 다 갔어요.
아.
그잖아요.
그래서 의원님은 안 가신 거고.
아, 그렇죠. 저는 계속 다른 이야기.
네. 예.
하태경은 기억 남는 게 뭐예요? 홍가게밖에 없죠.
<laughs> 네.
근데 내가 대표가 아니니까 이게 묻힌 거지.
홍가기. <laughs> 그러면요. 그러면 의원님, 이 얘기 또 나옵니다. 뭐 오늘 지금 제목 중에 하나인데, 남경필, 원희룡 두 분 지사님이 지금 탈당 얘기가 솔솔 나온다고 해요. 그럼 그분들은 지금 방금 전에 이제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자유당이냐, 자유한국당이냐. 그거는 또 어떻게 저희가 해석해야 돼요?
일단 원지사는 제가 확인해 보니까 한국당 절대 안 갑니다.
네. 아, 오보다.
제가 원지사 한국당 가면 제가 그전 이정현 대표 손에 장지진다 해서 큰일 난 적이 있는데 제 손에 장지집니다.
네. 하지 마세요.
<laughs> 공약하지 마세요. 안 그래도 지금 국민들 사이에서 정치인분들께서 선거 때만 얘기해놓고 공약 안 지킨다는데 그거 어떻게 하시려고 그러세요?
근데 하여튼 원지사는 한국당 안 갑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원지사는 저 직접 만나서 얘기를 했고 원지사는 절대 안 가고요.
네네. 예.
남지사는 사실 고민이 그거 아니겠어요? 내 당선 가능성이 어디가 더 높냐.
예, 예.
그러면은 우리 통합한 정당이, 그러니까 남지사한테 우리 당도 뭔가 해드려야 된다는 건 맞아요.
네. 네.
그죠? 그럼 해드릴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요? 통합한 정당이 한국당보다 지지율 더블 스코어다. 그럼 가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지금 보면
근데 그렇게 보니까 좀 남지사님이 이 당선 가능성이라는 이익을 쫓고 계시는 약간 좀 치사한 <laughs> 느낌이 드는데 그건 아닌 거죠?
남지사님도 잘 판단하셔야 됩니다.
네.
본인의 이미지랑.
아, 네.
근데 제가 생각할 때 우리가 통합했는데도 불구하고 남지사님이 한국당 가면 2등 안에도 못 들 가능성이 높아요.
예.
1등은커녕 2등 안에도 못 든다.
네. 예. 예.
그리고 명분이나 실리나 저는 통합정당과 같이 가는 게 남지사한테 훨씬 이롭다.
네.
근데 너무 점잖다 우리 <laughs> 판사님.
아, 그러면, 점잖지 않게, 그럼 한 말씀 더 올리겠습니다.
네, 공격적으로 했어요. 공격적으로. 내가 지금 적응이 안 되고 있어요.
지금 부산에 이제 해운대 갑 지역구시잖아요.
제 지역구.
예. 거기서는, 아니, 다음번에 당선되겠냐, 바른정당 간판 가지고 자유한국당을 가셔야 당선되지 않겠냐, 이런, 차라리 자유한국당 가시라, 이런 얘기도 제가 들어봤거든요. 그건 어떠세요?
그 여론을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통합당 가지 말고 자유한국당 가라는 여론이 사실 좀 더 강했어요.
네. 예. 예.
제가 지역 가서 들어보면 최근에 바뀌고 있습니다.
예, 예. 아.
박지원 의원님이 도와주셔가지고
어떤 말씀이죠?
<laughs> 이게 역설인데 박지원 의원님이 처음에 뭐라 그랬냐면 왜 죄송합니다만 박지원 의원을 부산에서는 어르신들 아직도 빨갱이라고 생각 많이 해요.
예. 네. 예.
왜 빨갱이 박지원 밑에 가서 일하려고 그래?
아, 예, 네.
이러다가 박지원 의원이 통합당을 연락에 부시니까 까니까 박지원이 반대하는 정당이구만.
예, 예.
<laughs>
<laughs> 이게 웬일입니까?
거기 빨갱이 정당 아니네.
네. <laughs> 아, 그러면, 기왕 박지원 대표, 예, 말씀 나왔으니까, 박지원 대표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저기, 3등하고 4등하고 합쳐봐야 꼴등밖에 더하냐. 뭐하러 통합하냐. 그건 어떠세요? <laughs> 예.
그거는 이거 박지원 의원님 솔직히 존경하고 저는 같이 우리랑 해서 한국당을 없애는데 그분의 꾀주머니를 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예. 네네.
그래서 그분이 역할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굉장히 판단을 잘못하고 있는 것이 한국당이 확장성이 없다는 걸 몰라요.
예. 아. 아, 네.
저기는 기본은 한 10%는 있는데 확장성이 없어요.
네네. 예.
그러니까 중원이 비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를 우리가 가질 수가 있는 것인데, 당장 여론조사 해보면 2등 나와요.
예.
이건 명백한 뭐 숫자로 나오는 거고.
예.
그러니까 3등, 4등 합쳐가지고, 그러니까 3등, 4등 그대로 있으면 둘 다 망하죠.
네네.
지금 호남도 그렇고 영남도 그렇고 국민의당이나 바른정당이나 이 지지율로 가면은 이길 수 있는데 한 군데도 없잖아요.
그건 그렇죠. 예.
근데 이거 합치면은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린다.
예.
새로운 세계가 열리고 새로운 하늘이 열린다는 게 명분도 있고 홍준표 끝장내겠다는데 국민들 얼마나 좋아하겠습니까?
가능성이 열린다. 예. 네. 그건 좋은데. 그럼 이렇게 또 여쭤볼게요. 지금 여론조사 말씀하셨으니까 그 2013년도 여론조사에 이런 게 있었다고 합니다. 안철수 당시 이제 국민당 대표가, 안철수 대표가 신당을 창당하면 지지할 의사가 있다는 게 30% 정도 나왔었거든요.
예.
그리고 2014년에 정동영 의원이 신당을 창당하면 18% 정도 지지하겠다 이런 게 나왔는데, 사실 이제 전력, 역사를 보면 이 안철수 대표나 정동영 의원 같은 경우에 이제 뭐 탈당했다가 당 만들었다가 또 깼다가 탈당했다가 당 만들었다 합당했다가 이게 여러 번 반복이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 그런 전력을 가지신 분들하고 다시 이제 통합을 해서 당을 만들었다. 또 깨지는 일이 벌어져요.
아, 앞으로 또 깨진다.
예. 역사를 보면요.
한국당이 깨지겠죠. 그러니까 깨지는, 그러니까 한번 보자고요.
<laughs> 아니, 통합당이요. <laughs> 네. 예, 예.
이 지방선거 성적을 토대로 해서 한국당이 꼴등하면, 뒤에서 1등하면 한국당이 깨집니다.
예. 네. 예.
100% 깨집니다.
네.
솔직히 저한테 있잖아요. 바른정당 받아줄 수 없냐? 문의 전화가 두 통 왔어요.
아, 예, 예. 많은 거예요, 저기요.
한국 땅에서, 한국 땅으로부터 현역 의원이.
아, 한국당에서? 오, 신기하네요. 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특히 수도권 중심으로 통합당이 되면 한국당은 뭐다 통합, 그러니까 통합 효과가 제일 큰 게 지금 수도권이에요.
아, 수도권에서. 네네. 네.
그럼 불안한 거죠.
예, 예.
그럼 미리 보험 들어놓고 싶은 거예요.
아.
나중에 잘 봐주라.
아니, 기왕 보험 들 거면 더불어민주당에 전화하시지.
그러니까 깨질
예.
가능성이 제일 높은 건 이제 한국당이고, 그 다음에 민주당도 저희는 흔들릴 수 있다고 봐요.
네네. 어.
민주당도 물론 뭐 계속 잘하면은 계속 1등 하겠죠.
네. 네네.
근데 지금 민주당은 존재하지 않는 당이잖아요.
예.
청와대만 존재하지.
그런가? 그래도 50% 나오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 이유가 뭐냐?
네.
홍준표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아니 제1야당이 희망이 없는데, 제1야당이 희망이 없는데 여기를 그러니까 반사이익을 얻고 3당, 4당은 성장할 것 같지 않고
기승전 홍준표. 네. 예.
딱 스탑했고 이러니까 여당밖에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야당의 대안이 있으면 대표 야당이 바뀐다고 하는 순간 정치권 지각 변동이 일어나요.
네.
그러면은 물론 우리 통합당이 깨질 가능성이 없다는 건 아닌데 깨질 가능성이 가장 높은 당은 1번 한국당.
네. 네.
그리고 민주당도 일부 흔들릴 수 있다는 거죠.
예. 근데 아니, 제가 여쭤본 건 이제 그거죠. 저기, 당 깨는 전력을 상당히 많이 가지신 분들하고 합당을 하면 <laughs> 그래가지고 미래가 불확실하지 않냐.
그러니까 그 중에 한 분은 통합에 절대 반대하니까.
또 깨지지 않, 예. 네. 아, 예. 예, 예.
정동영 대표는 아니고, 안철수 대표는 집안이 잘 되고, 그러니까 자기가 이번에 통합이 되면 1등 공신이 안철수예요.
논외로 하고. 네. 네. 예.
솔직히 저도 이 자리에서 나와서 계속 이야기했지만 저는 통합까지 생각 안 했어요.
네네.
선거연대만 하자. 우리 너무 다르다.
예.
왜냐하면 그때는 호남 의원들까지 다 하나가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부담도 됐고.
예.
근데 안 대표가 정말 저는 지난번에 제가 여기서 안 대표가 초딩에서 중딩 됐다 한 2주 3주 전에 <laughs> 했는데 요번에 대딩 됐어요.
이제 의무교육을 마치고.
월반에서.
아.
왜냐하면 저는 이렇게까지 일관되게 뚝심 있게 통합을 밀어붙일 거라고 생각 못했어요.
예.
중간에 또 철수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뚝심 있게로 평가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당헌 당규를 무시하고 이런 분이 법치주의를 지키겠느냐 그런 얘기도 있는.
아니, 당헌 당규 무시한 건 이번에 법원에서 판결 날 거고.
네.
근데 저도 그 부분 이번에 당헌 당규 위반했다.
예.
법원에서 판결 나면 좀 수용을 했으면 좋겠어요. 저도 만약에 이게 당헌 당규 무시한 거다, 위법이다.
어디든지, 예. 예. 네.
그럼 우리 통합 못하는 거죠.
그렇죠. 네.
수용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만약 위법이 아니다 그러면 신청하신 분들도 수용을 하자.
예. 네.
더 이상 이렇게 막 진흙탕 싸움 하지 말자.
예.
그 제안을 했으면 드립니다.
좀 이거는 이제 아픈 말씀 될 수 있는데, 아, 그러세요?
아직까지 별로 안 아파. 좀 더 세게 해주세요.
예.
아유, 너무 약한 것 같아.
아, 제가 마음이 약해가지고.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결국 아까 말씀하신 대로 찾아와야 될 때 공략 지점이 중원, 중도 부분인데, 어떻게 보면 이제 무당층.
예.
그런데 그러면은 이 무당층을 보려면, 끌어올려면 내 기득권을 좀 포기를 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바른정당만 놓고 보더라도 원내 교섭단체가 붕괴함으로써 국고보조금이나 이런 게 이제 적어지니까 어떻게든 교섭단체를 만들기 위해서 통합을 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이 있던데요.
가난한 사람이 부자 되겠다는 그 욕심이 나쁜 욕심은 아니잖아요. 근데 문제는 나쁜 일을 해서 부자 되겠다는 건 나쁘지만 우리 국민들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홍준표 TV에서 안 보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합치겠다는데 저는 박수칠 국민이 압도적으로 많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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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 말씀이 뭐냐면 지금 명분은 그렇게 내세우고 계시지만 속내는 돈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라는 거죠.
정당이 권력을 포기하는 순간 그 정당은 존재할 이유가 없죠.
네. 네. 예, 예.
우리는 돈이 아니라 국민들을 위해서 우리 권력을 제대로 쓰자.
그건 그렇죠. 네. 예.
한국당처럼 쓰지 말자. 나라 망하게 쓰지 말자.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거는 지난번에 친문이라는데 좀 더 정확하게 하면 연문야당, 문재인 정권과 연대하는 홍준표는 무조건 반대하잖아요.
음. 네.
우리는 개헌 찬성해요. 개헌 같이 하자.
네.
그리고 통큰 협치하자. 민주당하고 정책 지난번에 우리 정책 연대를 했잖아요.
네네.
민주당하고 정책 연대할 겁니다.
네.
그러니까 물론 반대할 건 반대하죠. 하지만 국회 보이코트 이런 거 안 할 거다.
네.
그리고 막말. 뭐 저는 뭐 한국당이 없어지면 저는 막말이 아마 대폭 줄어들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그러게 말입니다. 자, 그러면은요. 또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우리나라 이 정치 그 현장에서 보면, 보수면 보수, 진보면 진보, 이렇게 양당, 거대 양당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3정당이 나왔을 때 이 제3정당이 어떤 중도나 이런 걸 표방을 하긴 하지만, 실제로는 동원했던 것이 뭐냐면 지역주의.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재미를 봤다. 뭐 예컨대 사실 냉정하게 국민의당도 어떻게 보면 호남을 이제 했었고, 자민련 과거에 그랬었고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지역을 계속 동원하지 않으면 생존할 수 있는 수단이 없어지는데, 아, 끝났다.
그 시대 끝났다. 제가 오늘 들어오면서 이제 뉴스 일부 들었는데요.
네.
1987년 제가 이제 그때 2학년이었잖아요.
네네. 예.
우리 세대, 이 80년대 세대는 지역 감정 없어요. 왜 없냐? 우리 세대는 민주주의 이념이 지역을 압도한 세대예요.
예. 네.
지역 감정 완전 없어요.
예.
이 세대가 지금 대한민국을 이끌어 나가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후퇴하면 안 되죠. 안 되고 이번에 만약에 통합이 되면 지역 감정 없는 정말 새로운 정치가 태동을 하는 거예요.
아, 근데, 예.
물론 어르신들한테 조금 남아있죠.
네.
아, 그 표 우리 뭐 무시해야죠. 그 표까지 <laughs> 받으려고, 아니 어르신들한테 우리가 당당하게 이야기할 거예요.
<laughs> 어, 네.
그러니까 하태경 왜 새누리당 있으면서 님을 위한 행진곡 빨갱이 몰이하는 거 그렇게 깠냐.
예. 네.
5.18에 대해서 계속 지역에서는 욕 들으면서 제가 이야기를 했어요.
네네.
근데 이제 어르신들 이해하죠. 시대가 바뀌기 때문에.
아, 예.
그러니까 이런 헌신과 희생이 있어야 되고 이번에 새로 나오는 정당은 지역주의 없는 정당, 지역감정 없애는 정당, 그런 정당이 될 거라고 봐요.
예.
그래서 저는 안 대표랑 좀 생각이 다른 게, 안 대표는 자꾸 다당제 이야기하잖아요.
네. 네네.
저는 신양당제.
음,
한국당이 없으면은 우리랑 민주당이 그냥 1대1 붙는 거지. 그러니까 한국당을 완전히 없애고 새로운 야당이 생기는, 새로운 국가가 생기는 이런 출발점이, 그래서 이 정당은 단순히 선거공학적인 그런 연대가 아니다.
네. 예. 음.
그걸 뛰어넘는다는.
그러면 앞으로 이제 통합정당이 출범하게 되면 지금까지 뭐 국민의당에서 주장했던 뭐 호남 홀대니 이런 말도 이제 안 나오겠네요.
호남 홀대.
이게 뭐 이렇게 뭐 이 지역이 나오는 그게 아니고, 예.
아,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우리는 뭐 영원한 부부가 많이 생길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오히려 영원한 커플이 많이 생기고 훨씬 교류를 많이 하고, 예를 들어 부마항쟁 때는 광주에서 와서 같이 기념하고, 5.18 때는 부산에서 가서 대구에서 가서 같이 기념하고, 이런 아름다운 시대가 도래하지.
네. 네. 이게 저기 이렇게 앞에서 말씀해 주시는데 믿음이 가야 되는데 그게 걱정이에요. <laughs> 워낙 많이 속아봐가지고 설마 진짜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참. 자, 마지막으로 벌써 또 재밌게 듣고 있는데 마지막 질문 드려야 되겠네. 마지막 질문으로 드리고 싶은 게 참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나가 지금 이제 내일 당장 이제 내일부터 투표가 시작이 됩니다. 통합 관련해서 국민의당에서.
벌써 그렇네요. 예, 예.
네. 이렇게 그림이 그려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굴러갔으면 좋겠다 하는 의원님의 희망, 바램 있으시면 좀 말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1월 안에 다 끝내야죠.
아.
지금 이제 양가에서 뭐 결혼식을 사실 준비하고 있는데, 뭐 국민의당에서 시끄럽죠.
네. 네.
시끄러운데 거기서 좀 잘 정리가 되고 조금 뭐 우호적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이제는 뭐 서로 입장이 명확해졌기 때문에 지금 비례대표가 문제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뭐 제가 대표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100% 된다는 말씀은 못 드리지만, 만약 합당이 되면 비례대표 중에 원하는 분들은 그냥 내보내드리겠다.
<laughs> 포기하시는 게 좀 많으시네요.
아, 내보내드리겠다.
예.
왜냐하면 지금 한국당에도 김현아 의원이 사실 바른정당 의원이랑 마찬가지인데 정신적으로 거긴 아예 의총에도 부르지도 않아요.
예. 예, 예. 아, 네.
그러니까 근데 지금 내보내주면 그게 신사적인 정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비례로 장난치지 않겠다.
네.
그래서 좀 우호적으로 이제 지난번에 이제 절이 싫으면 중이 나가야 된다 그랬는데 그 절 주지는 안철수잖아요. <laughs> 박씨 아니고 안씨잖아요.
예, 좋습니다. 정말 진짜 계속 속는 놈이 바보라고 하는데 속지 않게 되기를, 예, 진짜 부탁드립니다.